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호남신학대학교 주말반 여러분, 한 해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하늘의 평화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이 금년 한 해 너무나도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복잡하고 힘든 시기를 겪어 계시는 여러분들 가정 위에 오늘 하늘에서 주님의 탄생으로 인한 그 평화가 여러분들 가정과 또 여러분들의 교회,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 위에 늘 깃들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방학 동안에도 물론 계절학기가 있지만 제가 방학 동안에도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만나뵈도록 하겠습니다. 직접 얼굴 뵙기도 하고 또 유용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 상담사로서 정말 훌륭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호남신학대학교 사회복지상담학과 모든 교수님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또 준비하고 가르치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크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학 동안이나 또 우리 계절학기 동안에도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주셔서 소통하는 저와 우리 학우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의 탄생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하늘의 평화가 여러분들 마음과 가정 위에 늘 깃들길 바랍니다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!